서울 와보니까 어때요?
서울이구나 하고 왔어요, 그냥.
포항은 어떤 게 좋아요?
그냥 바다 가까운 거.
끝?
네. <laughs> 저 포항. 네.
포항에서
조금 해보니까 일단 내전근도 약한 것 같고 코어도 약한 것 같고 목도 좀 계속 아파가지고 어깨 아프니까 당연히 목이 아파서 또 박사님 그 유튜브를 어쩌다가 보게 됐거든요. 일단 원인을 잘 모르겠는데 어떤 치료를 받아도 잘 안 낫는 분들이 나오시더라고요. 너무 궁금해가지고 사실 치료도 궁금한 게 있는데 받아보고 싶어가지고.
체험이 목적이었군요.
네.
<laughs>
저도 몰랐는데 걸을 때 다리를 이렇게 circumduction해서 그냥 그 뒤로 증상이 점점 안 좋아져.
외회전으로? 아, 그렇게 circumduction으로 가는구나.
일하면서 더 안 좋아졌어요. 방금 또 났어요.
났어요?
우직근 우직근 하고 났어요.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쭉 저려요.
방사까지 있어요?
네.
그 직업병 같은데 하도 많이 이제 도수하다 보니까 오늘 어깨 위주로 한번 가볼게요. 저기까지 가려면 너무 복잡해지는 것 같고, 그럼 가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냥 좀 불편한 게 좀 많아요.
불편한 거지 통증은 아니고요.
통증 좀 간헐적이라 가지고 항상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조금 더 하면 아플 것 같아요. 아, 네네.
아, 좀 더 하면 아프시고 이쪽도 하면 괜찮으시고요.
좀 괜찮아요. 네.
한 숫자로 표현하면 10이 최고면 한 몇 정도 되세요?
5, 6?
5, 6 정도.
좀 덜 가고 불편한 것 같아요.
덜 가고 불편하고 이렇게 하면 어때요?
좀 더 가는 것 같은데요?
좀 가는 것 같아요?
네.
다시 정면 보시고 고개 한번 다시 오른쪽 돌려보세요. 이렇게 하면 어때요?
처음 했을 때보다 가동 범위는 잘 나오고 어깨도 조금 가벼운 것 같아요.
통증.
그 처음 뭔가 싸한 느낌, 그 느낌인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laughs> 계속 궁금했는데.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쭉 시원한 게 아니라 막 뭔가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그런 느낌.
네, 네, 네.
심각하진 않은데 참을 수는 있는데 가끔 가다 아 진짜 아프다, 어깨 쓰면 안 되겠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
어깨 힘 들어가지 않았어요, 방금?
네, 맞아요.
어깨 힘 다 들어가고 전거근은 아예 개입이 안 되고 있어요.
<laughs>
전거근에 내가 힘을 준다.
힘이 잘 안 들어가는데 어깨 쓰지 말라고 하셨는데 자꾸 힘이 <laughs> 들어가요.
예. 그러니까요. 지금 또 힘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예 못 쓰면서 살아왔어요. 없는 근육생 돼버렸어요. 더 줘보세요. 힘 써야 돼요. 여기 다 써야 돼요.
약간 오는 것 같긴 한데 어깨에 자꾸 힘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요. 어깨 개입이 너무 과사용으로 뭘 하든 여기만 이제 힘을 주거든요. 교정할 거예요, 이제. 됐어요. 들어갔고요. 괜찮고요. 아파요, 이렇게 할 때마다?
네.
통증 딱 있어요. 이 각도.
이렇게 해서 돌리실 때 네, 아파요, 아파요.
이렇게 돌릴 때가 더 아프고, 이렇게 돌릴 때는 좀 덜 아프고, 둘 다 아파요?
네. 둘 다 아픈 것 같아요. 네.
됐어요. 통증.
아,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양쪽 한번 구부렸다 폈다 한번 해보세요.
가벼운데 약간 할 때 끝에 살짝.
저쪽 보시고 옆으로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좀 6년 만에요?
네? 서울을 6년 만에 왔어요. 올 일이 없어가지고.
완전 포항 토박이네요.
네. 그래서 지하철 탈 때 이게 맞나 계속 확인하고 서울이구나 하고 왔어요, 그냥.
서울 와보니까 어때요? 포항은 어떤 게 좋아요?
그냥 바다 가까운 거.
끝?
네. <laughs> 네.
땡기죠, 많이.
이게 봐도 봐도 알쏭달쏭 하니까 약간 알쏭달쏭 빨리 받아봐야지 계속 이러면서 아, 너무 아파요. 찌으. 전 이게 치료 받아보고 싶었던 게 저도 환자를 보지만 코어, 호흡, 전거근, 장요근 이 얘기를 진짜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뭔가 이렇게 치료를 하고 뭘 해도 그래도 뭔가 계속 아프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여기 신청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도대체 어떻게 하면은 저걸 해결할 수 있을까?
네. 네.
왼쪽으로 돌려보고 다시 정면, 오른쪽 돌려볼게요. 어떤 것 같아요?
오, 확실히 많이 가고 어깨가 조금 가벼워진 것 같긴 한데 계속 뭔가 불편한 건.
아, 불편한 건 계속 있고요.
네.
팔 한번 이제 올려볼게요.
우직근 소리까지는 아닌데 딱거리는 느낌.
그냥 아까처럼 크게는 아니고 조금 소리 줄어들었어요.
아까는 진짜 우직근이었거든요. 지금 그냥 탁, 탁, 네.
네, 지금 그냥 탁 소리. 바스 한 몇 정도 돼요?
2, 3 정도?
2, 3 정도?
개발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몇 년 안 됐어요.
헉!
지금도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어요. 새로운 거 계속 발견해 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치료하면서 발견하시는.
네.
제가 맡았던 환자분 중에 뭘 해도 안 되는 <laughs> 분이 계셨거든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데 병원에서도 치료 계속 받고 진짜 많이 치료받았는데 계속 똑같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분한테도 이제 박사님 채널 알려드렸어요. 수술하고 재활하고 이제 다른 데서도 도수 계속 받고 하셨는데 계속 통증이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 분 잘 낫기 힘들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이제 알고리즘에 떠서 이렇게 오게 돼요.
힌트를 얻기 위해서 오셨군요.
어떻게 하면 나아지게 할 수 있지가 이제 그거였긴 한데
일단 맛을 좀 보고.
뭐 맛보고 싶었어요 진짜로.
네.
공부할 때도 30분 이상을 못 앉아 있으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컴퓨터도 30분 이상 못 하거든요. 어깨가 너무 빠질 것 같아요. 제가 안 받아봤던 게 미심쩍어서 안 받아본 것 같기도 하고.
아, 다른 분들한테요?
이게 뭐 이렇게 여쭤보잖아요. 제가 예상했던 대답이나 예상했 다른 분들 했던 얘기 또 들려오고 항상 그런 식 치료도 비슷하게 하는 것 같아서 받아서 나을까? 이런 <laughs> 일단 유튜브에서 사람들이 너무 좋다고 하니까 광명을 찾은 눈빛을 봤는데 가봐야겠다.
자, 다시 한번 일어나서 한번 또 해볼게요.
바로는 괜찮고 끝에 약간 계속 또 네, 소리 좀 약해지긴 했어요.
끝에 뚝뚝거리는 거? 소리, 아까 통증은요?
통증은 어깨 자체는 없는 것 같은데
바스, 아까 얘기했던 2, 3 정도 바스.
뭐 0, 1?
0, 1? 그건 많이 좋아졌네요. 소리만 조금 나는 거 외에는 지금 괜찮아진 거죠?
네. 여기 자체는 괜찮고 여기는 계속 불편하긴 하고.
약간 여기만 더 불편하고 나머지 괜찮아진 거예요? 네, 반드시 넣어볼게요. improve가 좀 있었네요. 목에 힘 완전 빼보세요. 턱관절 혹시 좀 문제 있지 않아요?
네. 좀 턱이 좀 그랬는데 항상 불편했거든요. 치아 교정을 했는데 턱 관절도 좀 움직이잖아요.
네. 네.
교정하고 나서는 좀 덜 불편했어요, 턱이.
힘 빼세요.
오.
됐어요. 다시
비슷한 것 같아.
양쪽 비슷해졌죠? 지금.
아까보단 좀 단단하게 좀 잘 들어.
그죠? 딱 그래도 아까보다는 느껴지시죠?
아까보다 어깨 자체에 좀 힘이 좀 덜 들어가는 느낌?
그죠? 네, 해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자, 고개 왼쪽 먼저 돌려보시고요. 다시 가운데 오른쪽 돌려볼게요.
아, 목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
괜찮으셨어요? 팔 올리는 거,
팔
소리 나는 거, 예, 아주 미세한 정도?
진짜 약간 있거든요. 네.
네, 반대쪽은 없어요?
네, 왼쪽은 네.
예, 그리고 나머지는 괜찮은 거죠? 예, 여기 한번 저쪽 보고 한번 앉아보실게요. 후, 됐어요. 움직여보세요. 소리.
진짜 조금 있어요.
제 조금 오케이.
<laughs> 네.
그 정도면 뭐 거진다 없어진 건 상관없어요.
네.
일상생활하면서 좋아지고 전거근 강화 운동해가지고 밸런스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전거근이 사용 개입이 되면 이 견갑골의 움직임이 틀어지지 않게 이렇게 쫙 잡아줄 수 있는데 지금 이게 못 쓰니까 그런 건데 얘가 기준인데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상한 방향으로 가죠. 다시 얘가 기준이에요. 다 가볼게요. 얘를 기준으로 이렇게 가야겠죠.
여기서 톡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올라가면 얘가 이렇게 말려버리거든요. 여기가 지금 불안정하고 축이 있으면 이 축을 기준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이런 바깥으로 빠지는 거 없이 이렇게 그냥 쭉 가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가면서 자꾸 이렇게 말리면서 이상한 방향으로 가는 거죠. 근육도 더 많이 뜯어내야 되고 위치정렬 맞추려면은 좀 여기 많이 컨트롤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전거근도 그렇고 여기 있는 견갑하근 아프지 않아요 여기?
아파요. 네, 거기 좀 아픈.
이거.
아, 네, 거기도 아프고요.
네, 요거 두 자리 쇄골을 정렬 맞추는 거. 손으로 뭔가 쫙 왔어요?
네.
네, 다시 쭉 보시고
약간 겨드랑이가 찢어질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싸한 느낌 맞죠? 마지막 한 번 더.
좀 아직 좀 불편하긴 한데, 네.
아직도 나요? 네, 그거는 뭐 다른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남은 거는 추후에 좀 다른 걸 좀 써야겠다. 지금 오늘은 여기까지가 맥시멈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앉아보시고요. 그래도 멀리서 오셨는데 포항까지 왔는데 조금 어떤 것 같아요? 해보니까?
일단 색다르고요.
네.
일단 손길 자체가 다른 데서 못 배워보던 거니까 좀 신기하기도 하고 인트로를 들었지만 역시 인트로 가지고는 잘 안 되고 받아보니까 느낌이 어떤 느낌.
그렇죠. 예.
근데 좀 신기했어요. 그 싸하다는 느낌. 사람들이 유튜브에서 엄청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 플로우?
그 플로우 느낌이.
네. 예.
근데 좀 신기한 게 약간 피가 안 통했다가 통하는 느낌이었어요.
아. 포항에는 아직 배우신 분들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빨리 자리 선점하시면은 이제 포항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저한테 되게 문의 많이 해요. 각 지역마다 혹시 그 지역에 혹시 수료생 없냐고 먼저 선점하는 사람이 그냥 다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빨리 들어야겠네요.
기회 있을 때 빨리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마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올라운더 장박사입니다. 저희 채널에 참여하실 지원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목, 어깨가 아프신 분, 아침에 일어나는데 어딘가 뻐근하신 분, 걷는데 뭔가 어색하게 걸으시는 분, 운동하시는데 가동 범위가 잘 안 나오시는 분, 전부 지원하셔도 좋습니다. 운동선수, 키성장이 필요한 아이, 학생, 노인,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회사원분 등 직업, 성별, 연령 아무 상관없이 부담없이 지원해주시면 저희가 선별해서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원인을 파악해서 솔루션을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